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금일은 국내 증시가 미증시를 따라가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 미증시가 추세를 뛰어넘은 거 보이죠? 그러면 절반 따지면 만 이천팔백, 그 다음에 삼분의 이까지 반등 나오면 만 삼천이백 정도, 엘리어트 파동으로는 만 삼천이백 정도 이상을 보는 게 맞습니다. 예, 단번에 갈지 아니면은 가다가 한번 눌렀다가 또 갈지, 요거는 이제 지나가 봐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지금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자, 국내 증시 넘어가면 코스피가 오늘 예, 이렇게 추세를 넘기는 흐름이 나온 부분입니다. 네, 이평선으로 이제 육십일선 저항대인데요. 어, 실질적으로는 가장 강력한 저항대는 이천칠백사십 근처. 예, 여기가 저항이 가장 좀 큽니다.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어, 지수는 이제 발목 잡힐 게 북한의 핵실험. 아, 이것만 안 하면은 참 공격적으로 노리기 좋은 자리인데, 그게 하나 돌발 악재성이 있어서, 에, 약간 좀 찜찜함은 있습니다. 어, 할 거면 그냥 빨리 해버리면 나은데, 에, 여튼 지수는 방향을 좀 잘 잡아놨다라는 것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냥 종목 좀 넘어가면, 뭐 삼성전자도 뭐 하이닉스 오늘은 네이버 좋은 흐름 좀 나왔는데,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삼십만 원 이상까지는 그냥 밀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예, 카카오는 기본적으로 이제 구만 이천 원, 구만 이천 원 이상까지는 좀, 아니, 구만 원대 이상으로 좀 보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삼성전자는 지금 당장은 좀 힘들 거예요. 그래도 버티기고 가시면 차후 제가 말씀드린 이제 칠만 천 원에서 칠만 오천, 칠만 오천 원까지는 좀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예, 뭐 상반기에 갈지 하반기에 갈지 모르지만 제 기준에서는 상반기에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칠만 천 원 이상은, 어, 하여튼 삼성전자는 위로 올라가면 사지 말고요. 이렇게 밑으로 빠질 때마다 모아두세요. 음봉으로. 그러면은 오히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음, 그냥 종목 넘어가면, 자, 이제 방산주에서 이제 빅텍을 계속, 예, 말씀드리는 거는 핵실험이 임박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뉴스 뭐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핵실험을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북한 핵실험 하면은 순간 충격이 좀 세게 옵니다. 예, 처음 겪어보신 분들은 깜짝 놀랄 정도로 한번 쿵 하고 옵니다. 이게 이번에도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는 거죠. 일단은 오월 삼십일 오늘 가능성이 있다 그랬는데 오늘은 거의 뭐 다 끝났으니까 안 되지, 아, 핵실험은 안 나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는 부분이고, 이제 오월, 아, 오월달 이제 내일 하루 남은 거죠. 그럼 이제 유월 십오일 이내 가능성에 이제 무게를 두고 좀 보는 거죠. 여튼 항상 뭐 폭탄 하나 들고 있는 것처럼 좀 불안합니다. 시장 자체가.
예, 참고해서, 음, 보시면 되고, 저는 이제 그 핵실험 당일날 만약에 핵실험을 해서 지수가 급락하고 종목도 급락하면 그때는 매수 적기라고 봅니다. 항상 늘 그래 왔어요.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빅텍은 칠천 원 밑에서만, 칠천 원 위에서 사시면 안 돼요. 항상 칠천 원 밑에 육천팔백 원 요 매수가 그대로 유지해서 내일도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은 칠천 원 밑으로 안 내려왔죠. 엊그제가 한번 내려왔었던 부분이고요. 계속해서 좀 하나 정도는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예, 다른 거 두고 있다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우리, 우리 손 에프엔지가 요거는 오늘 투자주의가 좀 걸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갭하락 살짝 나오고 장중에 수익권이 나왔는데 삼 퍼센트까지는 못 나왔어요. 시초가 샀더라도 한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좀 나오다가 좀 말았지. 투자주의가 없었으면 좀 더 달릴 수 있었던 부분인데 그게 좀 아쉽고요. 요거는 내일 투자주의가 좀 풀리면, 풀린다 그러면 다시 한번 좀 노려보시는 걸, 투자주의가 풀리는 조건 하입니다. 예, 투자주의가 풀리면 아, 매수가 조금 낮춰가지고 이천칠백에서 이천칠백오십 원. 예, 투자주의가 달렸는데도 크게 안 빠지는 거 보면 여기서 좀 주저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 종목 다시 한번 그대로 이렇게 매수가 좀 낮춰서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다른 종목 하나만 더 얘기해드리고 오늘은 좀 마무리 짓게요. 내일 모레 휴무입니다. 예. 그래서, 어, 내일은 쇼박스, 어, 쇼박스 하나 좀 보시고요. 자, 요거는 뭐 차후에 칠월 달에 지금 예정돼 있는데, 어, 영화 개봉 하나 큰 거 하나 좀 개봉할 예정이죠. 다들 뭐 아시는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고, 요거는 야, 이거, 이거, 이거 우리손 에프엔지 이렇게 봐주시고, 쇼박스 매수가는 오천팔백오십 원에서 육천오십 원, 예, 손절가는 오늘 저가 깨면 오천칠백칠십 원. 자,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요 정도만 좀 설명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관심 있게 볼 만한 거는 뭐, 우량주들은 뭐 느긋하게 좀 길게 보셔야 돼요. 하반기까지, 연말까지 좀 본다라고 생각하고 보셔야지, 지금 당장 크게 수익 내려면 상반기에 크게 수익 내기는 굉장히 좀 힘듭니다. 아직 미국 에프오엠씨가 유월달도 있고 칠월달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예, 우량주들은 좀 길게 여유 있게 좀 보셔야지 되는 부분이고, 매수하기는 괜찮은 자리가 분명히 맞는데 좀 지루하고 징글징글한 그런 부분이 좀 있죠. 그죠? 그래서 내일 어쨌든 내일은 이렇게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티비도 바닥권 좀 탈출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요것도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아, 이걸 얘기 안 했네. 우리 기술 투자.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 이게 수익성으로 좀 보시라 했죠, 이거. 예. 손절가 안 나가고, 오늘 이십일선까지 반등이 좀 나왔죠, 그죠? 우리기술투자. 지난번에 여기서 말씀드렸었던 부분인데, 비트코인. 자, 아무튼 이거 뭐 수익권 나왔으니까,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컴투스 홀딩스도 좀 관심, 컴투스 홀딩스나 얘나 아프리카 티비나 거의 같은 모양새예요. 예, 추세를 이제 잡아가는 흐름. 어, 어쨌든 종목은 매수하면 좋은데, 다만 이제 북한 핵실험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단기 손절매 만약에 잡으면 손절매 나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냥 핵실험으로 인한 급락이 나왔을 때는 그거를 참아내시던가 아니면 거기서 거꾸로 저가 매수를 노리는, 예, 그런 전략을 보시면 되니까 그거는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될 겁니다. 처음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자, 아무튼 오늘은 뭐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달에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